강소 연구개발특구는 연구기관과 중소벤처기업이 함께 첨단 기술을 사업화하는 지역경제 활성화 제도인데요. 구미의 강소특구가 이 년 연속 최우수 특구로 선정됐습니다. 스타트업 기업들의 혁신 의지와 맞춤형 성장 전략으로 특허와 매출, 고용 부분의 성과가 두드려졌습니다. 정석헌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 년 전 구미 강소연구개발특구에서 창업한 이 회사는 자동차에 활용되는 내비게이션을 의료기기에 접목했습니다. 안면 수술용 내비게이션 시스템으로 치과와 이비인후과, 성형외과 등의 수술에서 수술기구의 위치와 경로를 실시간 영상 데이터로 보여줍니다. 당연히 수술 정확성과 안전성이 높아질 수밖에 없고 수술 정확도는 일 밀리미터 이하, 실시간 쓰리디 입체 영상으로 정합도는 백 퍼센트를 구현합니다. 국내 대학병원을 통해 기술력과 제품 안전성을 입증받으면서 매출은 전년 대비 세 배 이상 늘었고 인도네시아를 비롯한 삼 개국으로 수출도 타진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 기술을 응용해 디지털 전환과 로봇, 의료교육 시스템을 개발해 각종 경진대회에서 상을 받았고 내년에 세계 최대 전자제품 박람회인 미국 씨이에스 혁신상에 도전합니다.
의료기기 같은 경우에는 인허가 과정이 사실 그러니까 처음에 임상에 들어가고 인허가를 하고 하는 데까지 굉장히 오랜 시간과 어, 비용이 소요가 됩니다. 그런 것들에 대한 지원들을 좀 많이 해주셔가지고 그 덕분에 잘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구미 강소특구 첨단기술기업 일 호인 이 회사는 처음에는 반도체 웨이퍼 검사 장비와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최근에는 반도체를 비롯해 디스플레이, 의료기기, 방산 분야로 사업 영역을 넓히고 초정밀 자동화 제조 시스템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매출은 사 년 만에 여덟 배 이상 신장했고 미국, 인도와 대만 등 사 개국에 수출하고 있습니다.
다른 업체에 뭐 오 개를 하면 저희는 뭐 삼 개월이나 이 개월 안에 설계부터 설비 제작까지 고객 맞춤형으로 다 진행하다 보니까 어 이제 고객사도 지금 시대가 빠르게 변하는 상황에서 개발 의뢰를 빨리 하고 싶은데 그런데 찾다 보니까 저희한테 이제 개발 의뢰가 많이 오면서 매출이 좀 많이 성장한 것 같습니다.
구미 강소특구에 참여한 스마트 제조 관련 기업은 삼백팔십 곳, 전체 매출액은 오천육백여억 원, 고용은 삼천사백 명에 이릅니다. 특허 출원 천삼백여 건에 칠백육십오 건을 등록했고 지난해 전국에서 가장 많은 연구소 기업 열네 개를 설립해 이 년 연속 최우수 강소특구로 선정됐습니다.
지역 기업들이 원하는 게 뭔지, 필요한 게 뭔지를 저희가 방문해서 실제로 그들의 니즈를 확인하고 그들이 필요한 것들을 직접적으로 저희가 매칭해서 대응하는 그런 방법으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기업들이 만족도 높고 또 그게 맞게 필요한 부분을 지원하다 보니까 그런 결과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구미 강소특구는 앞으로 오 년간 국비와 지방비를 지원받아 아이씨티와 로봇, 반도체와 방산 등 특화 산업 분야를 집중 지원할 예정입니다. 티비씨 정석헌입니다.